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운정역에 왔습니다. 소리천, 와, 운정 호수공원까지 이어지는 소리천이 있고, 자, 와, 진짜 웅장합니다. 바벨탑을 보는 것 같아요. 사십구 층. 와, 지금 스타필드 빌리지에 와 있습니다. 어, 대한민국 최초죠. 운정에 들어오는 스타필드 빌리지, 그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장난이 아닙니다. 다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규모가 절대 작지 않습니다. 진짜 우와라는 발, 말밖에 안 나오네요. 진짜. 이 보시면 어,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스타필드 빌리지가 작다, 그거는 요 메인 홀만 봤을 때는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저, 저 규모도 제가 앞에 가서 보여드릴 텐데 일 층, 이 층, 삼 층까지, 일 층, 이 층, 삼 층까지 전부 다 신세계에서 운영하는 상권입니다. 여기가 피 원 부지, 그리고 이렇게 육교를 가운데 두고 피 투, 피 원, 피 투, 이 육교가 전부 다 이어줍니다. 양쪽으로. 그리고, 어, 지금은, 어, 올린 건 다 올린 것 같고 내부, 내부 뭐 작업 다 하고 있겠죠. 그리고 지금 상가, 상가들의 작업을 열심히 하고 계시고 또 조성을 또 해야 되니까 그런 쪽으로도 지금 열심히 열심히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조금 이동을 해볼게요. 와, 크, 대박입니다. 와, 저, 저 위에 통창 보이시나요? 오피스텔 옥상마다 저렇게 레스토랑이 들어옵니다. 장난 아니겠죠? 거의 진짜 바벨탑이 이런 모습이 아니었을까. 웅장함, 와, 와 이런 소리밖에 안 나옵니다. 지금 계속. 와, 대박입니다. 저 옆에 있는 아파트가 너무 작아 보이네요. 저것도 한 삼십 층은 돼 보이는데 상당히 작아 보입니다. 압도적이죠. 운정역에 이런 게 들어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? 와. 저는 저희 법인회사로 이제 사옥으로 사십오 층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나중에, 어, 들어가서 또 리뷰를 다 할 건데요. 일단 오늘은 이렇게 구경을 와봤습니다. 어, 좀 더 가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스타필드 빌리지 뒷부분만 보고 있는 거예요. 규모가 장난 아니고요. 어, 운정역에서 이제는 지티엑스까지 또 들어오고 했으니까 강남까지 어, 사십 분으로 커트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사십 분 이내겠죠 아마? 사십 분 이내. 집에서 나오자마자? 사무실에서 나오자마자 일 분 컷이죠. 경의선. 그리고 호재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. 지금 운정에 케이티엑스도 연장된다고 하죠. 경의선 따라서 케이티엑스가 연장된다고 합니다. 어, 뭐 서해선 김포공항도 갈 수 있고, 김포공항 서해선 출발선이 이제 여기 운정역이 되는 거죠. 저쪽에 아파트입니다. 아파트는 세 동밖에 없어요. 높은 고분양가 이슈에도 완판되었습니다. 이야, 축하드립니다. 근데 과연 고분양가일까요? 저는 뭐 팔억, 구억? 고분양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와, 아, 우리 사무실이 진짜 잘 올라가고 있네요. 음, 멋집니다. 어, 스타필드 빌리지의 메인 건물이죠. 여기는 연결된 유일한, 예, 스타필드 빌, 빌리지 메인과 연결된 유일한 오피스텔이고. 엄청나지 않나요? 잘 보이시나요? 와. 와우, 저 통창 레스토랑, 운정 전체가 보이는 view죠. 저기가 호수공원도 보일 거고 운정 자체가 전부 다 싹 다 보일 겁니다. 와, 엄청납니다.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어, 너무 높아. 일, 이, 삼 층이 전부 다 스타필드 신세계에서 하는 거예요. 이걸 작다고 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얼마나 더 커야 되지? <laughs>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역이랑 가까워서 유동인구는 엄청날 것 같아요. 공실 없는 상권이죠. 신세계에서 하는 국내 유일한 스타필드 빌리지. 이야, 씨. 어마어마합니다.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 와, 아마 완공되고 나면은 어, 명소로 떠오를 것 같긴 해요. 대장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왜 인식하는 거 그런 거잖아요. 볼만한 거, 어, 볼거리가 있는 거. 우리가 뭐 지티엑스가 명소다 뭐 이렇게 얘기하진 않잖아요. 운정역에 스타필드. 와우. 운정의 스타필드 대박입니다. 저희는 사십오 층입니다. 해가 아주 잘 들어오네요. 와, 빌리지의 어, 메인홀이죠. 메인홀 사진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. 저쪽으로는 피투인데 저쪽엔 좀 이따 찍고요. 일단은 어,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어, 입구가 한 여섯, 일곱 개는 되는 것 같아요. 이쪽이랑 저, 저쪽 피원 부지랑 피투 부지랑 그리고 저쪽 그 뭐야 옆쪽에도 하나 더 있거든요. 입지가 가십니다. 정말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왜 입지가 좋냐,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저도 지티엑스 타보고 가봤습니다. 운정 교통의 혁명이더라고요. 장난 없었습니다. 서울을 이십 분 만에, 와, 대박이죠. 엄청납니다. 어, 거기 앞에 있는 아파트들 걸어서 어, 제가 볼 때는 운정역까지 지티엑스까지 다 내려가고 하면 십 분 이상 걸릴 것 같긴 해요. 십 분, 십오 분 걸어서 가까이 사신다고 해도. 음. 여기는 일 분 컷 경의선 타고 지티엑스 타고 올 개통되면 강남까지는 가면 됩니다.
또 원하면 김포공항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. 서해선이 운정역에서부터 출발하죠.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케이티엑스도 지금 연장됩니다. 운정으로. 운정에만, 운정시에만 삼십만 명 있고 파주시에는 오십만 명 있죠. 오십일만 명, 오십이만 명 이렇게 되는데, 그리고 일산에도 백만 명이 있죠. 일산. 어, 접근성이 너무 좋아서 일단 역을 끼고 올 수 있으니까, 차를 안 가지고 와도 되니까 엄청나게 사람들이 올 것 같습니다. 야, 진짜 대박이네요. 어, 그리고 저 아파트 끼고 돌고 돌아가면 어, 설문, 설문 아이씨로 바로 빠질 수 있어요. 설문 아이씨도 이 년 전인가 개통을 했거든요. 경기 북부 쪽으로 해서 서울 접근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자유로, 자유로만큼이나 좋아요. 자유로보다 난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유로는 공짜지만 굉장히 쾌적하고 좋습니다. 어, 정말로 교통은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좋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서 있는 육교, 어, 이게 저 앞에 초등학교까지 연장되고, 어, 또 보면은 여기가 전부 다 이제 오피스텔도 몇 동 있긴 하지만 요것들은 몇 개 안 되고 다 상가입니다. 뭐가 들어올지는 잘 모르겠어요. 뭐 근데 여기가 다 들어오면 이 수요가 엄청나겠죠? 네. 이제 피투 쪽으로 가볼게요. 전부 다 이렇게 육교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. 경의선 타고 바로 오면 돼요. 이게 진짜 작은 규모입니까? 아까 전에 뒤쪽도 이렇게 되어 있는 거 보셨죠? 일 층, 이 층, 삼 층 규모인 것 같아요. 신세계에서 전부 다 할 예정이고 공실이 없는 유일한 상가죠. 요즘 공실 문제가 엄청 많더라고요. 대기업이 들어오면은 상권이 살죠. 대기업이 들어오면. 음. 야, 정말 대박입니다. 그리고 어, 여기가 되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씀드리자면, 어, 저쪽 앞쪽으로 이제 법조타운이 있습니다. 육교를 가다 보면 이제 법조타운이 있고, 여기 자체가 어, 상업지구로 묶여있는 지역이에요. 일반 뭐 아파트 이런 것들이 못 들어오고요. 말 그대로 이 운정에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그런 곳입니다. 지금 땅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저쪽에 육교 끝으로 가면 지금 엄청나요. 아직 많습니다. 저쪽에 뭐가 들어올지도 궁금하긴 한데 관공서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않을까요? 과연 신세계 스타필드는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? 일단 저쪽 육교 끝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육교 또한 연장된다고 합니다. 그 학교 앞까지, 예, 도보권으로 다 이제 이동할 수 있게 연장된다고 해요. 아, 일단 가서 다시 한번 볼게요. 여기 상가들이 정말 많은데 오피스들, 예, 학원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. 아무래도 어, 저렇게 좋은 데 사시는 분들은 씀씀이가 좀 다르지 않을까요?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마치 일산 라페스타를 연상케 하는 그런 느낌인데요. 이렇게 데크를 따라오다 보면 마치 밑에가 지하인 것처럼, 이게 일 층인 것처럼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네요. 와우, 정말 특이하다. 오, 이제 거의 끝으로 왔습니다. 육교의 끝인데 이게 연장될 겁니다. 연장될 거고, 법조타운 보이시죠? 법조타운. 여기도 하이엔드 오피스텔입니다. 저게 아마 지하 오 층부터죠? 제가 여기까지 온 이유가 지금 이렇게 이제 사업지구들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, 이쪽으로. 어, 파주시에서 아예 이제 묶어놓은 땅들이에요. 여기서는, 여기는 상업지다. 여기서 일자리를 창출해야 한다.
저 앞쪽으로 해서 놀이구름, 이비에스, 이비에스에서 하는 놀이구름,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곳이 지금 운정호수공원입니다. 예, 저쪽으로 해서 야당역, 야당역이고 저쪽에 또 아파트, 아파트들이 많죠. 자, 와우. 제가 이 크기 때문에 계속 놀라요, 지금. 지금 대체적으로 딱 보세요. 와우. 이런 느낌입니다. 그러니까 약간 뭔가 저는 고층에서 지내본 적이 없어요. 롯데타워에 예전에 그 가봤던 적이 있는데 마치 좀 그런 비슷한 느낌이 아닐까, 파주시에서는. 와우. 대박입니다. 음. 네, 제가 오늘은 이렇게 예, 한번 직접 와봤고요. 봄이 왔습니다. 예, 뭐 요즘 어렵지 않은 곳이 없죠. 하지만 언제나 계절은 바뀌고 시간은 흘러가고 또 좋아집니다. 하시는 일들 모두 다 잘 되시기를 바라고, 어, 저희는 이제 팔월 달 저희 회사가 저쪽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 어, 내부적인 동영상과 함께 또 이 스타필드에서 누리는 그러한 어떤 문화 이런 것들을 함께 같이 동영상으로 또 좀 더 퀄리티 있게 준비를 해볼 예정입니다. 어, 저희 회사가 그래도 많이 성장을 해서 어, 이런 좋은 곳을 예, 또 가질 수 있다라는 것이, 또 사무실로 쓸 수 있다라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한 일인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오 년, 십 년 네, 중심이 될 것 같아요. 어, 지티엑스 쪽은 주거형이지만 이쪽은 진짜 상업용이죠. 상업, 상업단지. 야, 대기업에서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어, 정말 잘 되기를 바라고, 또 뭐 제가 이 지어진 걸 봤을 때 고분양가? 과연? 과연 그럴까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잔금 치르실 분들도 많으실 텐데 어, 잘 치르시길 바라고, 예, 저희는 앞으로, 음, 앞으로 어, 이곳에 다시 들어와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 모두 대박 나세요. 대박.